안녕하세요. 시장 가는 엄마. 오늘은 고성에 위치한 간성 전통시장에 다녀왔습니다. 지방의 시장인 만큼 이 일, 칠 일로 오 일장이 운영되고 있다곤 하지만 주말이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오 일장에 맞추지는 못하고 다녀왔습니다.
이쪽으로
고성군 중앙에 위치해 있고 오래된 전통시장이니 장서는 날이 아니라도 괜찮겠다 싶었지만 사실 약간 망했습니다. 다 구경 못했어요. 심지어 소화시킬 무언가가 없었습니다.
시장에서
그래도 기념이니 영상 남겨볼게요.
먹으면서 소화도 시킬 겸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현 위치, 그리고 여기 시장, 간성 전통시장. 주차장은 붐비지 않아서 나름 많이 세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한 바퀴 둘레길 이렇게 크게.
노래 부르면 되는 거야?
먹거리 식당 저기?
어, 어, 뭔가 좀 푸드코트처럼 만드는 데가 있더라고, 특이하게.
아, 막 많아 보이지는 않는데. 일단 배고프니까.
여기 있잖아, 푸드존.
어, 그러네. 바로 앞이네.
<laughs> 시장 되게 조그맣긴 하다.
아, 어. 오일장 쓸 때만 조금 사람 많고.
되게 특이하네. 그죠, 뭐.
어. 왜? 왜?
봐봐, 봐봐, 봐봐.
뭐?
눌러, 이거 봐봐. 그걸로 보면 되잖아.
헐, 째려보는데?
어, 깜짝 놀랐어.
엄청 째려보는데? 근데 원래 고양이가 박스 안에, 박스 안에 넣어놓으면 안 움직인대.
되게 피곤하네. 음, 뭐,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아니야. 그래서 고양이 잡아서 그 주인 찾아주려면 그렇게 박스 안에 넣어놓더라고.
어.
우리 여기서 먹을 거야?
칠천 원.
너무
근데 여기 간판을 싹 바꿔서 깨끗하다.
음, 되게 깨끗하지?
어.
어. 뭔가 좀 젊은 사람들이 푸드존 같은 것도 그렇고 시장 상인회 같은 데서나 아마 하지 않았을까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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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조그매. 여기 오일장 쓰면 엄청 복잡하고 뭔가 조금 답답하고 답답하겠지.
음. 오일장이 있으면 진짜 답답, 답답하긴 하겠다, 그지? 좁아서.
응.
여기 이렇게 도는 게 다인 것 같은데?
어.
어. 장칼국수 없고 여기는 뭐 딱 장칼국수, 푸드존, 그리고 닭강정 그 정도인 것 같아.
응. 어. 응.
그리고 뭐 장날도 아니고
야, 그 석주는 시장에 들어갔으면
문 닫은 데도 많네.
어, 이런 데는 뭐, 그지?
음, 새로 바꾸려고 하는 데도 많고.
응.
음, 되게 좋다. 오! 오!
우와, 오징어야?
오! 와.
진짜 진짜 크다.
와, 다 새로 설치했나 봐. 되게 깨끗하네.
어.
우와. 와, 오징어 왜 이렇게 많어? 사장님, 산오징어 얼마씩 하나요? 한 마리 만 원이요?
말이 많아.
어, 오징어 많이 잡히나 보죠? 이렇게 많아요?
아니, 많이는 안 잡혀요.
가리비는 어떻게 합니까?
키로에 이만 원.
키로 이만 원? 이건 소라인가요?
네, 그건 소라. 그건 여덟 마리 만 원.
움직여.
이거 골뱅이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.
백골뱅이에요?
네.
어, 종류 진짜 많다. 되게 깨끗하게 해놨다.
이거 동해안 오징어잖아요.
그럼요.
밥 먹고.
둘러보고 오세요.
네.
네. 여기는 돈가스, 고수김, 고수김밥? 안에 들어가 볼까? 뭐 파나? 다 안 열었어. 돈가스?
돈가스.
여기도, 여기도 돈가스인데?
그러네. 아, 국물 안 들었다.
감자전. 여긴 해물파전.
감자전, 파전.
나도 안 그러면 먹는데 나도 하나 남겼어. 못 먹어. 밥은 먹어.
얘가
어. 어, 제비야?
어, 제비다. 어, 날라갔어. 제비 진짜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야. 무슨 느낌이냐면
어.
좀 새로 다 만들어 만들고 컨셉을 다 다시 잡, 잡는 느낌이라서, 그지?
음, 맞아. 어, 깔끔하게.
그 옛날 그 노포 느낌이 없어졌잖아, 그지?
어, 아, 그래?
아, 목포에서, 아, 여수인가 목포 사람이거든?
어.
거기서 온 거야, 씨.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, 야.
왠지 집 주변의 시장보다는 멀리 지방의 시장들은 더 기대를 하고 오는 편인데 많이 닫아 있거나 많이 아쉬운 부분이 보였지만
아, 그러네. 여기 간성 전통시장.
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씨씨티비 위에 보니까 딱
표현할 길이 없었네요. 신랑이 보는 유튜버분도 촬영을 옆에서 하고 계시더라고요.
어, 배고파요.
저희랑 똑같은 장날이 아니라 금방 떠나신 거
가보자. <laughs>
왜 제비가
보고 동병상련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
아까
근데 그건 그거고 나 배고프다?
전통 고성 전통시장. 금일 휴업. 그 가는 날이 장날.
아, 여기 토요일에 쉬어보라고 해서.
<laughs> 주말이니까. 으. 이렇게 또 강자 옹심이를 못 먹고 간다.
그럼 그거 포장해 갖고 갈까?
뭐?
간성 통닭?
그래.
아니, 사실 장 보고 싶으면 나 여기 장 보고 싶기도 하거든?
어.
근데 아까 그 달걀 같은 것도 사고. 근데 뭐 지금 그걸 갖고 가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.
<laughs> 응.
강정. 아, 안 돼, 안 돼요?
결국 저희는 간성 전통시장의 명물
아, 알겠습니다.
너무 유명한.
제비와 제비집만 실컷 보고 아무것도 못 먹고 퇴장했습니다. 배고플 땐 아무거나 먹어도 다 맛있다는데 시장에서 정녕 아무것도 못 먹은 거 너무 아쉬워서 기억이 없습니다. 다음엔 꼭 오일장 날짜 맞춰 방문하기로 하고 아쉬운 마음 물멍으로 차박을 즐깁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